2024년 12월 23일 월요일 새벽기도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1편 1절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886면에 있는 시편 111편 1절로부터 10절까지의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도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존귀하고 엄위하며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가 그들에게 뭇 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들에게 알리셨도다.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 무궁토록 정하신 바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 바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속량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아멘. 시편 111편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선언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할렐루야라는 힘찬 외침으로 시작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찬양의 구호가 아니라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찬양드리라는, 하나님께 찬양하라는 초대의 선언입니다. 본문 1절에서 시인은 정직한 자들의 모임과 회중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전심으로 감사하겠다라고 선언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행하신 크고 기이한 일들을 기억하며 찬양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의 이유로 가득 찬 본문 속에서 시편 기자가 고백하는 하나님은 단순히 옛 이야기의 주인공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행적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이야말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신앙을 지키는 중요한 열쇠라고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가 늘 분주하고 무언가를 끊임없이 생산해내야 하는 압박 속에 놓여 있다는 점을 생각하면 기억한다라는 행위 자체가 쉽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극적인 뉴스나 끝없는 메시지들이 우리의 마음을 분산시키고 성급하게 무언가를 소비하도록 부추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잠시 멈춰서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기억하고 찬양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찬양은 그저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그분의 역사를, 그분의 행하심을 눈과 마음에 새기고 되새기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부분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곧 지혜의 시작이라는 선언입니다. 오늘 본문 10절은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게 되면서 얻게 되는 많은 지식과 정보가 있지만 정말 중요한 통찰력과 분별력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출발한다라는 것입니다. 경외한다는 것은 그저 두려워 벌벌 떤다라는 뜻이 아니라 그분의 크심을 인정하고 그분 앞에서 겸손히 서는 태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삶의 어떠한 순간에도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주권자이심을 받아들이고 그 주권 아래 자신을 내려놓는 것이 바로 경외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이 경외심이 우리 안에 제대로 자리를 잡아야 세상의 유혹과 혼란 속에서도 방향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요즘처럼 정보가 홍수처럼 쏟아지는 시대에 살다 보면 무엇이 맞고 무엇이 틀린지 분별하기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가르쳐주는 지혜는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이죠. 때로는 성공을 위해서는 남을 짓밟기도 해야 한다라는 식의 논리를 펼치는 것은 아주 흔한 일이죠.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그분의 뜻을 먼저 묻고 세상의 소리보다 또 자기중심으로 나오는 메시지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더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진정한 지혜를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구체적인 하나님의 행하심을 예를 들어 이야기하며 오늘 우리에게 우리가 감사해야 할 이유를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은 양식을 공급해 주시고 언약을 기억하시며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표현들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고 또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다시 말하자면 우리의 일상 속에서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일들도 사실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의 흔적이라는 사실을 떠올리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다 한 것 같은데 하나님이 행하신 것이었고 그 모든 것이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라는 것을 깨닫고 기억하는 것은 무언가를 많이 소유했을 때나 특별한 축복을 경험했을 때만 할 수 있는 반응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믿음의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이를테면 누군가에게는 식탁에 차려진 식사 한 끼나 가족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웃음이 작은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시편 기자의 관점에서 보면 이런 일상적인 평안 하나하나가 모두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누릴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조금씩 더 감사하고 조금씩 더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찬양이 쌓여갈수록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더 큰 일들을 기대하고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하는 핵심은 하나님을 바르게 기억하고 찬양하며 그분을 경외함으로부터 시작되는 지혜 속에서 살아가라는 권면입니다. 이것은 단지 신앙적인 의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더 건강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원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는 흔히 세상의 규칙에 따라 힘이 강해야 살아남고 더 많은 정보를 가졌을 때만 유리해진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는 오히려 우리가 연약해 보이는 자리를 통해서 더 큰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도록 이끌어줍니다. 우리의 한계를 인정하고 이 세상 모든 것 위에 높임 받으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고백할 때 그곳에서부터 우리의 진정한 자유와 기쁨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111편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기억하고 경외하는 길에서 진정한 지혜가 나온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날마다 분주하게 돌아가는 삶 속에서 잠시 멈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을 차분히 되새겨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억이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당신이 하신 일들이 너무나도 놀랍고 선하십니다 라는 찬양으로 터져나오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찬양이 바로 우리의 두려움을 잠재우고 우리의 영혼을 더욱 깊은 감사로 이끌며 우리를 지혜로운 길로 안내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기억하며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기억하며 감사하며 찬양함으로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크심을 바라보고 경외함으로 시작되는 참된 지혜와 감사의 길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분주한 일상 가운데서도 잠시 멈춰서서 하나님이 행하신 놀라운 역사를 기억하게 하시고 매 순간 베푸신 그 은혜를 되새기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우리의 삶에 충만해져서 세상의 지식과 가치관에 흔들리지 않도록 언제나 진리의 길을 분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끊이지 않도록 그 찬양이 우리의 모든 일상의 기쁨과 감사의 향기를 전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해 받은 은혜가 우리 안에서 새 힘과 소망으로 자라나게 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며 날마다 은혜로 채우시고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날마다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기억하고 경외하는 길을 붙들기로 결단하는 우리 열린비전교회 모든 성도들과 우리의 가정과 일터 가운데, 우리의 삶의 걸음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